여러분, 에어팟 프로 광고 보셨나요? 한국인이 최초로 등장한다고 하는데 여러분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광고 먼저 시청하시죠.
Have your attention, I'd like to make sure that your seatbelts are fastened.
네, 영상 보고 오셨나요? 사실은 제가 패러디 영상물을 만들어 본 거였어요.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날씨가 추워졌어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은 에어팟 프로와 에어팟 2세대 비교 리뷰 끝판왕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부터 한번 살펴보죠. 에어팟 2세대, 에어팟 프로. 네, 케이스 크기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에어팟 프로의 두께가 더 두꺼워요. 네, 이렇게 뚜껑을 열면 에어팟 프로 헤어드라이기 설명서가 왜 있지? 죄송합니다. 네, 둘 다 캘리포니아의 백 회장님께서 디자인을 하셨고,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백 회장님.
캘리포니아에 있는 아무튼 네, 에어팟 2세대부터 각인을 혁키라고 각인을 해놨는데, 네, 에어팟 프로는 짜잔. 네, 에어팟 2세대 안쪽에 라이트닝 케이블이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여기 당기라고 나와있죠. 이렇게 당기면 ear tip이 들어가 있습니다. Large 사이즈, small 사이즈, 네, 이렇게 팁도 등장한다는 거. 케이블 보시면은 다른 점이 있어요. 라이트닝 케이블이긴 한데 반대편은 USB Type C 포트입니다. 디자인부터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죠. 아헤이, 또 끼네, 또 껴. 이어폰은 네, 이렇게 생겼죠. 아니, 이젠 네가 낀다고? 자, 외관 한번 살펴보시죠. 2세대는 세로, 프로는 가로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프로가 더 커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보면은 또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아요. 네, 두께도 보시면 살짝 프로가 두꺼워지긴 했는데, 네, 그래도 여전히 컴팩트한 것 같습니다. 상단 둘 다 라이트닝 케이블이죠. 뒷면 보시면 에어팟 2세대 힌지, 네, 이렇게 움직이고요. 에어팟 프로는 네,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2세대는 반짝거리는, 에어팟 프로는 무광입니다. 자, 그리고 누르는 버튼 마찬가지로 있고요.
네, 에어팟 2세대 같은 경우는 무선이 아니라 유선 모델이라서 LED 불빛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유선 모델은 없고요. 무선 충전 모델로만 나와 있습니다. 에어팟 2세대 같은 경우는 안쪽에 LED 불빛이 있습니다. 아니, 비교 리뷰를 하는데 웬 하루살이가 들어왔습니다. 자, 드디어 이어폰 디자인이죠. 자, 생긴 것부터 일단 다릅니다. 오픈형 그리고 커널형입니다. 더 짧아졌고 더 콩나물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드라이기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네, 하단부에 2세대 같은 경우 마이크가 있었다면 에어팟 프로는 막혀 있습니다. 근데 마이크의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자, 이 ear tip을 제거하고 확인해보죠. 그리고 에어팟 프로 보시면 여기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길게 눌러준다거나 할 수 있죠. 에어팟 2세대 청소하려면 이 부분을 청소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하고. 그런데 에어팟 프로의 장점이라고 제가 생각했는데, 자, ear tip이 있기 때문에 자, ear tip을 제거하면 안쪽에 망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실 때 이 ear tip을 청소를 하면 굳이 이 안쪽까지 청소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ear tip만 물에 씻어주면 되죠. 장착시킬 때는 그냥 간편하게 장착이 되는데 뜯을 때는 또 그렇게 쉽게 뜯기진 않습니다. 잘 보세요. 2세대는 오른쪽, 왼쪽 착용하려면 꺼내서 돌려서 껴야 됩니다. 귀에. 에어팟 2세대 착용할 때 꺼내서 돌려서 껴야 됩니다. 에어팟 프로는 꺼내서 바로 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꺼내서 바로 낍니다. 이것도 꺼내서 바로 낀다. 자, 현재 제 에어팟 연결된 거 모두 삭제를 했습니다. 블루투스 페어링 속도 한번 보기 위해서 에어팟 2세대 한번 연결해 볼게요.
I've been feeling so small,
연결됐습니다. 보세요. 첫,
ticking off the wall.
첫.
But tonight I
에어팟 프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첫.
spend my coin for sure.
이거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군요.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네요. 자, 하나, 둘.
No one's stopping me now.
자, 하나, 둘.
I'm gonna skip my breaks.
버튼 누르기 누르면 연결 설정들을 바로바로 알려주네요. 설명서를 읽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제어센터, 이런 식으로 아예 연결할 때 처음에 알려주면은 되게 유용하겠네요. 시리로 메시지 읽어주기. 자, 연결이 완료되었네요.
When I'm in this town,
오케이. 바로바로 뜨네요. 그죠? 네, 착용했을 때의 모습도 한번 봐야죠. 에어팟 2세대부터. 에어팟 2세대.
break me, no, no, nothing can break me. Lay my troubles.
네, 에어팟 2세대는 터치 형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톡톡 쳐줘야 됩니다. 자, 에어팟 프로 먼저 착용해 볼게요. 에어팟 2세대는 톡톡 터치했어야 됐다면 에어팟 프로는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한 번, 두 번 누르거나 아니면 길게 누르거나.
I'm gonna be myself, or I could be Someone.
노이즈 canceling 처음 해봤거든요. 대박인데? 뭐야? 아니 이게 noise cancelling을 하니까 뭔가 세상에 혼자 버려진 느낌? 좀비 세상에 혼자 살아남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서워. noise canceling 뭐 좀 더 들어봐야겠지만 대박인 것 같습니다. 에어팟 noise cancelling을 어떻게 좀 전달해 드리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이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자, 이게 에어팟을 그 팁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싹 벗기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되죠. 여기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핀 마이크랑 ear tip을 결합을 한 다음에 여기를 cable tie로 묶어주는 거죠. cable tie로 묶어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강력하게 밀착이 되는데 장소별로 이동하면서 간접으로 체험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듣는 거는 이것보다 조금 더 음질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저도 녹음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Moda Outlet.
야, 근데 진짜 겁나 탱탱했더라. 맞죠? 커피가 바뀌었죠. 저 기계 두 개 있는데 한 번에 조금만 좀 심하고 하나는 조금 연하대.
출입문을 닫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성도 테스트 해봐야겠는데 이걸 한번 털어볼게요. 뚜껑 잡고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 흔들면 안 나와요. 근데 완전 세게 해야 나옵니다. 자, 에어팟 프로. 자, 이렇게 해서 역시나 이렇게 흔들면 안 떨어지는데 세게 하면 나오죠. 자, 지금은 왼쪽 오른쪽 끼고 세게 돌아봤을 때 귀에서 떨어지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흔들면 당연히 떨어지지 않겠죠. 근데 이렇게 세게 흔들면 두통이 옵니다. 도리도리를 세게 하면 떨어지진 않지만 갑작스럽게 돌면은 떨어질 수도 있어요. 머리야. 안 떨어집니다. 오픈형인 에어팟 2세대도 저는 떨어지지 않지만 에어팟 프로도 테스트 해봐야죠. 이거는 정말 밀착이 잘 돼 있어요. 착용 완료했고, 자, 뭐 이렇게 좌우로 흔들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자, 조금 더 세게 도리도리 해보겠습니다. 자, 세게 한번 흔들어 보죠. 야! 혁이야. 떨어지지 않습니다. 안 떨어져요. 어우, 네, 머리만 아프고 떨어지지 않습니다. 둘 다. 이 에어팟 프로는 커널형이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을 확률이 더 높아요. 근데 에어팟 2세대 같은 경우는 오픈형이기 때문에 귀에 맞지 않으면 잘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귀 구조랑 맞지 않으신 분들은 뭐 잘 착용을 못 하셨다고 해요. 근데 이번에 또 커널형으로 나왔죠, 프로. 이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옷 갈아입을 때 에어팟 많이 떨어지거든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왼쪽 빠졌습니다. 다시 옷 입고 에어팟 프로 착용했을 때 옷 벗으면 <laughs> 다 빠졌는데 에어팟 2세대든 에어팟 프로든 옷 갈아입을 때는 다 잘 빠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 근데 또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네, 에어팟 2세대 유선 모델은 19만 9천원, 무선 모델은 24만 9천원, 에어팟 프로는 무려 32만 9천원입니다. 네, 그렇지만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지금은 에어팟 2세대를 연결한 상태에서 마이크를 녹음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마이크가 녹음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랩으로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지 그에 따라 난 내 발을 구르지 죽을 힘으로 달려도 죽을지언정 절대로 땅에 내 무릎이. 네, 현재 에어팟 프로를 착용한 상태에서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녹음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지 그에 따라 내 발을 구르지 죽을 힘으로 달려도 죽을지언정 절대로 땅에 내 무릎이.
지금 이제 2번이거든요. 1번하고 2번하고 뭐가 다르죠? 자, 1번이 깔끔하고 2번이 좀 스피커로 킨 것처럼 들린다. 별 차이 없다고? 2번. 여보세요. 바쁘나? 자, 지금 1번이고 지금 어떻게 들리는지 느낌을 2번이랑 비교를 했죠. 오케이, 2번으로 바로 바꿀게. 자, 이거 지금 2번. 2번이랑 1번이랑 뭐가 다른지. 1번도 괜찮았는데 2번이 한 발짝 더 다가와서 얘기하는 느낌. 그 정답 공개합니다. 맞다. 오, 이게 차이가 나는구나. 주문 바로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감사합니다. 블라인드 테스트 할 건데요. 통화 품질 어떤가요? 상당히 괜찮다. 자, 지금 어떤가요? 진짜 좋다고? 어떤 차이가 나나요? 1번은 살짝 막힌 느낌이고 2번은 목소리가 좀 더 클리어하게 들린다? 저 정답 발표합니다. 오케이. 자, 2번. 보여줍니다. 2번.
따라라리라리라리. <laughs> 에어팟 프로였습니다. 예, 정답이었습니다. 둘 다 잘 들리긴 한데 프로랑 2세대랑 비교했을 때는 프로가 더 선명하고 깔끔했다. 아주 좋은 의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m gonna skip my breaks. I'm gonna make mistakes.
에어팟 프로 전력으로 뛰었는데 귀에서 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2세대도 끼고 뛰어보죠.
Not to hold me down, feel alive.
2세대 또 <laughs> 귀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자, 거리 테스트, 블루투스 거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저까지 갔는데 생각보다 더 길게 되는 것 같아서 거리를 바꿔볼게요. 자, 오른쪽에는 에어팟 2세대, 왼쪽에는 에어팟 프로를 착용한 상태에서 블루투스 거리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오디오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두 쪽에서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얼마까지 연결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et's go! 발자국수 세면서 갈게요. 하나, 둘,
I lose my breath whenever I see you.
40. 네, 45에서 둘 다 연결이 끊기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57발자국인데 둘 다 연결됐다가 끊겼다가 됐다가 끊겼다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 더 가볼게요. 지금은 아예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네, 둘 다 끊기는 부분도 비슷했고 연결되는 부분도 비슷했고 최종적으로 둘 다 블루투스 거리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블루투스 5.0 그리고 칩셋 H1 칩셋이 동일하기 때문에 58걸음에서 음악이 끊겼습니다. 에어팟 2세대는 최대 5시간을 이용할 수 있고요. 케이스와 이용 시에는 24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도 마찬가지로 최대 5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지만 노이즈 캔슬링 그리고 주변음 허용 모드를 이용한다면 4시간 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케이스와 사용했을 때는 24시간 이용할 수 있어요. 네, 이어폰 누워서 사용할 때가 꽤 많은데 누웠을 때 착용감이 어떠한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에어팟 2세대부터. 네, 뭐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죽 쿠션을 이용하면 네, 이것도 뭐 그렇게 큰 불편함이 없네요. 자, 그럼 이제 에어팟 프로. 네, 큰 불편함은 없지만 확실히 에어팟 2세대보다는 조금 거슬립니다. 가죽 쿠션은 확실히 좀 불편한 편입니다. 누웠을 때 커널형보다는 오픈형인 것 같습니다. 에어팟 프로 그리고 에어팟 2세대 무선 충전 모델은 역시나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요. 에어팟 프로는 ear tip 착용 테스트를 통해서 본인 귀에 맞게 꼈는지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에어팟 프로는 방수 등급 IPX 4등급이죠. 비가 오거나 땀에 젖어도 끄떡없는 생활 방수입니다. <laughs> 요런 느낌이죠. 예. 그리고 이 에어팟 프로는 드라이기 기능이 있죠. 드라이기 기능은 농담이고요. 근데 생긴 거는 드라이기랑 정말 비슷하죠. 에어팟 프로를 귀에 꼈을 때 커널형임에도 불구하고 귀에 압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거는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느낀 에어팟 프로의 솔직한 느낌. 처음에 노이즈 cancelling을 경험하면 정말 신기하고 게다가 주변음 허용을 통해서 주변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았습니다. 영상 시청할 때, 기기 전환할 때의 latency도 느껴지지 않아서 정말 좋았고요. 그런데 커널형으로 바뀌긴 했지만 음질 그리고 통화 품질이 크게 향상되었다고는 느낄 수 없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이 시끄러운 도로변, 버스나 지하철 등의 규칙적인 소음을 내는 공간에서는 효과적으로 기능을 발휘해서 음악 감상에 더 집중할 수 있었고 전화했을 때는 상대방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었습니다. 근데 노이즈 캔슬링 사용할 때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켜놓고 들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한번 노이즈 cancelling을 경험하게 되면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긴 해요. 오늘의 결론, 에어팟 2세대로도 통화 그리고 음악 감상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하철이나 버스를 많이 이용할 때 에어팟 프로는 노이즈 cancelling에 탁월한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온전히 사운드에 집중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에어팟 프로 추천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 에어팟 분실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에어팟 2세대 한쪽 잃어버리면 재구입할 때 85,000원이죠. 에어팟 프로 한쪽 잃어버리면 11만 9,000원입니다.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에어팟 프로 패러디 영상, 초반에 보신 영상 있죠? 비하인드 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5일 정도 고생해서 만들었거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